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근본 있는 투자생활 근투생의 김민후입니다. 제가 요즘 이제 시장 돌아가는 분위기를 좀 살펴보니까 엘지전자가 뭐 십이 년 만에 상한가에 진입하기도 하고 또 현대위아가 상한가에 진입하기도 하는 등 기존에 이제 소위 주도주라고 불리면서 이제 상승이 많이 나왔던 종목들은 조금 쉬어가는 분위기를 연출을 하고 있고, 오히려 그동안 상승해서 어떻게 보면 조금 소외를 받아서 상승폭이 좀 제한됐던 종목들이 개별적인 이슈나 어떤 호재로 인해서 급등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건 어떤 걸 의미하느냐? 뭐 물론 당연히 이런 개별 종목들에 대한 호재가 주가 상승에 영향을 미치기도 했겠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기존 주도주들의 가격이 좀 많이 상승을 해서 아무래도 좀 가격적인, 그러니까 절대적인 가격 수준에 대한 부담감이 좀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덜 오른 업종들, 그런 종목들을 좀 시장 투자자들이 찾게 되고, 또 이런 종목들의 개별 호재가 있다 보니까 그쪽으로 수급이 한순간에 몰리는 그런 현상이 나오는 것으로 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요즘 이런 흐름들이 이제 계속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 좀 저평가받고 상승폭이 상대적으로 좀 적은 종목들, 그 다음에 업종, 섹터들을 좀 찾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만한 굉장히 괜찮은 종목 하나를 발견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새해 선물로 삼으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한 종목을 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 중간중간에 보시면은 뭐 종목명이라던가 그 다음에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대응을 잘 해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 상승에도 불구하고 뭐 수소차라던가 뭐 파이브지, 그 다음에 인터넷 보안 관련주, 뭐 이런 섹터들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좀 상승폭이 적었고, 이런 종목들을 제가 하나하나 다 돌려보다 보니까 지에스건설이라던가 아니면 대우건설 같은 경우에는 뭐 내년 실적에 대한 기대감, 그 다음에 문 대통령이 혁신적인 주택 공급 방안을 마련하라는 그런 이슈로 인해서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한 반면에 건축과 관련돼서 필수적으로 따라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건자재 관련주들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약한 상승폭을 좀 보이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어, 요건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 더 깊이 파보기로 했죠. 자, 그래서 물론 뭐 건자재 관련주에는 뭐 한샘이라던가 아니면 현대리바트 같은 종목들도 있고 뭐 굉장히 많은 여러 가지 관련 종목들이 있기는 하지만은 저는 그 중에서도 특히 시멘트 관련주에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요. 뭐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시멘트 관련주 중에서도 뭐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있죠. 뭐 그 중에서도 요즘 굉장히 시장에서 관심을 받는 종목이 쌍용양회인데, 쌍용양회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친환경 관련 투자를 늘림으로 인해서 시장에 관심을 좀 많이 받았고, 뭐 그만큼 이미 시장에서도 주가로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 종목은 뭐 아쉽지만은 일단 패스하도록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나머지 종목들을 보던 중에 저는 성신양회라는 종목에 꽂혀버렸습니다. 자, 일단 성신양회 같은 경우는 업계 점유율 탑 오 안에 들어가는 회사로서 시멘트 산업이라는 그 산업 자체가 굉장히 진입 장벽이 높은 산업이기 때문에 이미 독과점 체제를 완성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또 레미콘 사업을 영위하는 성신 레미콘이라는 회사를 종속회사로 보유함으로써 주요 상품으로서 천마표 시멘트라던가 성신 레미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요즘 이제 워낙 레트로 열풍을 타고 굿즈로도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자, 아무튼 간에 시멘트 업계에 그동안 이제 좀 부담 요인으로 작용을 했던 지역 자원 시설세가 사실상 무산되었고, 또 시멘트 업계의 오랜 숙원이었던 시멘트 가격이 육 년 만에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이 동사에게는 굉장한 호재로 작용을 할 전망입니다. 또한 이제 기술적으로 좀 봤었을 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등한 이후에 거래량 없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조정을 좀 받으면서 오랜 기간 가격 조정과 그 다음에 기간 조정을 거친 상황이고, 최근에 저항선으로 작용을 하던 직전 고점 가격대를 돌파한 이후 그 이후에 되돌림의 과정을 겪으면서 이 지지선이 저항선으로 다시 작용을 하는 모습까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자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거기다가 세이프 존 시스템 상에서 이미 매수 신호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훨씬 더 든든한 마음으로 매수에 진입을 할 수가 있겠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다들 잘 아시죠? 이 세이프 존 시스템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확률로 우리한테 수익 기회를 준다는 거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세이프 존 시스템상 매수가 가능한 가격이었죠. 칠천오백이십 원 이하에서는 얼마든지 매수가 가능하고, 또 지금 살짝 올라와 있기는 하지만 뭐 오른 가격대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에서도 충분히 매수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손절 라인을 어디로 잡냐면은 원래 세이프 존 시스템 상으로는 직전에 블루 존의 저점인 한 칠천백 원 정도, 한 요 정도 가격대를 손절 라인으로 잡고 대응을 해야 되는데, 직전 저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휩소가 나와서 손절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전에 블루 존의 저점인 한 육천팔백 원 정도쯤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목표가로는 일 차적으로 직전 고점 라인 부근인 한 팔천사백 원 정도쯤을 잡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 차 목표 가격인 팔천사백 원을 만약에 돌파해 준다고 하면은 그 이상의 가격도 충분히 가능한 자리이기 때문에 돌파할 때의 거래량이라던가 아니면 매수세를 좀 확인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는 편이 더 좋겠죠. 자, 그럼 성신양회를 매수했다고 하면은 언제까지 보유하고 있어야 될까요? 일단 변창흠 신임 국토교통부 장관이 구정 이전에 관련된 계획을 발표를 한다고 했으니까는 계획 발표 전후까지는 뭐 기대감으로 인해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성신양회를 매수하신다고 하시면은 발표 전인 구정 전후까지는 보유한다는 마음가짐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어쩌면 새해 선물이 될 수도 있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부디 좋은 결과가 있어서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큰 수익이 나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